편집 끝! 아, 한숨 자야겠다. 어, 뭔 일이야? 오이 오이, 큐 앤 에이 언제 하냐? 난 큐 앤 에이 때문에 한숨도 못 잔단 말이야. 아, 잠깐, 아니 내 채널 일 주년도 안 되는데 갑자기 큐 앤 에이. 아! 잠깐만, 살려줘! 어이, 너가 한다고 했잖아. 기억 안 나? 아, 맞다, 그랬지. 아, 어, 죄송해요. 할게요, 할게요. 아, 그만! 예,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. 이제부터 큐 앤 에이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정말 위대합니다, 선생님. 우와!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가, 아, 유튜브 계기요? 음, 그 발표하다가 처음에 구천구백구십구 배 고통 그걸로 했는데 친구들 반응이 좋아서 친구들이 너도 유튜브 해봐! 해서 하게 됐습니다. 자, 자, 다음은 저, 음, 나이 공개나 얼굴 공개나 하실 건가요? 일단 안 할 겁니다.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보겠습니다. 그럼 팬미팅은 언제 하실 예정인가요? 음, 타님들이라고 하다가 이상해서 딴 걸로 생각 중입니다. 타님들 좋으면 구독. 도미노스 시즌투는 언제 나옵니까? 아, 이거 중요하죠. 다음 주 수요일 도미노스 투 티저 예고편 나옵니다. 응? 오! 티비족들은 언제 나옵니까? 그리고 사용하시는 편집 앱은 무엇입니까? 편집 앱부터 말하면 그림은 노트 앱으로, 편집은 어, 어도브 익스프레스라는 앱 씁니다. 티비족은 도미노스 투에 나오는 걸로 확정됐습니다. 아, 또 타카맨 안 나오냐 하는데 일단 그건 티저를 보셔야 알 것 같습니다. 오펜무? 응? 하늘 삐.